안녕, 이제시 국악원 친구들. 이번 주에 우리 같이 볼 시는 이성부 시인의 작품 벼라는 작품입니다. 자, 이번에 또 새로 온 친구들이 많아서 선생님 간단하게 다시 설명을 하면 이 시노트는 선생님이 설명을 듣기 전에 먼저 반드시 여러분들이 시를 읽고 나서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앞 페이지에 있는 요 벼의 내용에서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읽은 다음에 화자와 상황과 태도를 적고 그리고 나서 마음에 든 시구와 이유까지 작성을 해 주신 다음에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내용을 정리하는데 선생님이 주석 정리하는 부분까지도 다 꼼꼼하게 같이 작성을 하면서 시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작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1970년대에 창작된 작품입니다. 1970년대라고 하는 것은 우리 바로 이제 앞에까지는 예를 들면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또 눈이란 작품 봤었는데 그 작품들은 모두 다 1950년대에서 60년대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이 작품은 그보다 더 후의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이승만 정권의 하야 후에 민주화가 찾아왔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지만 실제로 민주주의는 찾아오지 않았어요. 1970년대는 여전히 박정희 정권의 군부 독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1970년대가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아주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던 시대였는데 1970년대를 우리나라에서 한국의 산업화가 이루어진 시기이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산업화라고 하는 것이 국가 주도하에 60년대부터 시작이 됐는데 기계화되고 농업화가 되면서, 농업화가 되는 게 아니라 공업화가 되면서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공장이 지어지고 그러한 과정에서 농촌을 이탈하고 도시로 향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1차 산업을 농업이라고 하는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은 농업이었어요. 그런데 2차 산업화 과정에서 농촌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로 이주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농촌 사회는 급격하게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1963년부터 농산물을 수입하고 또 국가 주도하에 농산물을 저가로 판매하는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서 농촌에서의 농민의 삶이 굉장히 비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시는 농민뿐만 아니라 이 시기를 살았던 모든 민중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군부 독재 반대하는 민중들의 민주화 운동과 또 몰락한 농촌에서의 삶에 저항하는 농민들의 본격적인 연대가 시작되는 것을 배경으로 하는 작품이에요.
자, 이성부의 벼는 그래서 이 작품에서 다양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벼라고 하는 것은 민중을 뜻하고 또 생명력, 민중의 공동체 의식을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상징의 기법으로 주제를 형성하고 있는 작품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총 4연으로 구성되어 있고 첫 번째 1연에서의 내용을 보니까 벼는 서로 어우러져 기대고 산다라고 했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벼라고 하는 것은 민중들을 의미하고 민중이라는 존재는 공동체 의식과 강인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 존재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벼가 어우러져 기대고 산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시에서는 주된 비유법으로서 의인법을 사용하고 있어. 자, 햇살 따가워질수록 깊이 익어 스스로를 아끼고 이웃들에게 저를 맡긴다라고 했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햇살이라고 하는 게 일반적으로는 긍정적 의미의 시어처럼 보이지만 이 시에서의 햇살이라고 하는 것은 시련이나 고통 또는 외부의 압력을 뜻하고 있어. 자, 그래서 이렇게 시련과 위협이 있어도 스스로를 아낀다라고 하는 것은 겸손한 자세로 이웃들에게 저를 맡긴다라고 했어. 즉, 이웃들과 더불어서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공동체적인 유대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래서 일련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고난을 이겨낸 민중의 모습, 즉 햇살이 따가워질수록 오히려 더 겸손하고 이웃들에게 스스로를 맡기는 더불어 사는 민중의 삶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1연은 어우러져 사는 벼의 모습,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자, 2연의 내용을 보면 서로가 서로의 몸을 묶어 더 튼튼해진 백성들을 보아라 라고 했어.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벼들은 서로가 서로의 몸을 묶어서 더 힘을 합쳐서 더 큰 힘을 내고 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서로 몸을 묶으면서 튼튼해진 백성, 자, 이 백성은 벼를 이야기하는 거지. 자, 벼, 백성들을 보아라 라고 했어. 죄도 없이 죄 지어서 더욱 불타는 일에. 자, 죄가 없는데 죄를 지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일단은 논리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역설법이야. 그런데 죄가 없는데도 죄를 지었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무고하게 억압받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끊임없이 억압받는 민중의 고통과 분노를 보여주는데, 이렇게 죄도 없이 죄가 지어졌다, 죄를 지었다라고 억울하게 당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불탄데, 뭐가? 저항의지가. 자, 불의에 대한 저항의지가 더욱 불타는 마음들을 보아라. 자, 그래서 벼가 춤출 때 춤춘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민중이 승리했을 때 벼는 소리 없이 떠나간다 라고 표현을 했어. 자, 민중이 승리했을 때 이들은 소리 없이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고 떠나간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 자, 그래서 2연에서는 서로의 몸을 묶어서 더 튼튼해진 벼의 생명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자, 3년 볼게. 벼는 가을 하늘에도 라고 했는데 우리가 아까 햇살이라고 하는 것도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져 있었던 것처럼 여기에서 가을 하늘이라고 하는 것도 긍정적 의미는 아니야. 이것도 시련과 관련이 있어. 서러운 눈 씻어 맑게 다스릴 줄 알고 라고 했어. 그러니까 가을 하늘에도 서러움이 있지만 이것을 달랠 줄 안다라고 했고 이것에 대한 어질고 현명한 태도를 보여준다라고 하고 있어. 자, 그러니까 3년에서는 벼가 어떻게 현실에 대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서러운 상황에서도 눈 씻어 맑게 다스릴 줄 아는 어질고 현명한 태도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 자, 그리고 또 바람 한 점에도 제 몸의 노여움을 덮는데, 그러니까 바람이라고 하는 시련에도 자기 몸의 노여움, 분노를 인내와 자제력으로 삭힌다라고 하고 있고, 자, 그렇지만 저의 가슴도 더운 줄 안다. 그러니까 언제든 불의에 저항할 수 있는 뜨거운 가슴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 자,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늘 현실에서 서러움과 노여움이 있어. 하지만 이것을 벼는 분노를 삭이고 또 서러움을 달랠 줄 아는 어질고 현명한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그렇지만 불의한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저항할 수 있는 더운 가슴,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벼, 민중의 속성이라고 하고 있어. 자, 그렇기 때문에 정리해보면 3년에서는 현실에서의 서러움과 노여움을 달랠 줄 아는 벼의 지혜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었어. 자, 이제 마지막 4연의 내용을 볼게. 4연에서는 벼가 떠나가며 바치는 이 넓디 넓은 사랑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사실 1970년대 농민 민중운동뿐만 아니라 이미 그전에도 탐관오리와 국가의 폭력을 견디지 못하고 저항했던 수많은 농민들의 운동, 아마 우리 저번에 껍데기는 가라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동학농민운동이 있었어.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수많은 농민들과 민중들이 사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보다 나은 삶과 민주적인 삶을 만드는 데 기여했기에 그것은 자기 희생을 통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 근데 여기에서 쓰러지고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서라고 하는데 아마 이 부분을 보면서 많은 친구들이 김수영의 풀을 떠올릴 것 같아. 풀은 눕지만 바람보다 더 먼저 일어난다 라는 부분과 되게 비슷하게 다가오지. 이런 것처럼 민중은 자기 희생을 통해 사랑을 베풀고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 자, 쓰러지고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서 드리는 이 피 묻은 그리움, 이 넉넉한 힘이라고 했어. 자, 그러니까 결국 민중은 자신들이 꿈꾸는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것을 자신들의 희생을 통해서 결국은 이루고 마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예찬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여운을 남기면서 시를 정리하고 있다. 자, 그래서 사연은 벼의 생명력과 저력에 대한 예찬이라고 할 수 있어.
자, 이제 시적 화자의 상황과 태도를 한번 파악해 볼게. 화자는 별을 보고 있는 이야. 자, 화자는 지금 별을 보면서 벼들이 서로가 서로 이렇게 기대어서 서로가 서로를 묶어가면서 강인하게 버티고 있는 모습, 가을 햇살에 어떤 뜨거운 햇살에서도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러한 모습들이 민중과 닮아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화자가 벼들이 힘을 합쳐 어려움을 이겨내는 상황을 관찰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민중의 삶에 대해서 떠올리고 있어. 그리고 이러한 벼의 모습과 민중을 서로 연결해가면서 예찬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 그러니까 화자에게서 벼는 민중을 의미하는 거고 이 벼 민중은 공동체 의식과 강인한 생명력과 또 자기 희생적 태도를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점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다. 자, 시의 주제와 특징을 정리해보니까 주제는 민중의 공동체 의식과 강인한 생명력에 대한 예찬이고 특징은 벼가 생장하는 또는 수확 과정을 통해서 민중의 삶을 예찬하고 있어. 자, 이것처럼 벼는 결국 민중을 상징하고 그것이 단독으로 존재할 때는 한없이 그냥 한 포기의 벼는 무기력하고 보잘것없을 수 있지만 그것이 서로 묶여있고 서로 연대했을 때 서로 힘을 합치면은 저력을 발휘한다라는 것을 결국 수많은 역사적 사례에서 민중이 늘 그래왔다라는 민중의 저력에 대해서 예찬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 자, 선생님 여기까지 정리할게. 혹시 이해가 안 됐던 친구들은 영상 한번 꼭 다시 보면서 정리하길 바랄게.